야! 너 뭐하냐? 야, 앉아. 뭐하는 거야?
잃어버린 게 있어서.
폰이겠지. 나한테 있다고. 야, 앉으라고. 야, 어디가? 제발. 아, 반갑습니다. 니나 니나. 그러고 보니 요즘 캐롤 여기저기 들리. 아, 맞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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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 이제 진짜 완전 크리스마스 다가오는 게 느껴져. 니노는 캐롤 언제부터 들어? 나는 시월부터. 아니, 크리스마스는 원래 한 이 주, 일 주 전부터 그렇게 호들갑 레전드로 떨면서 준비하고 해야 제맛 아닌가? 이래서 <laughs> F들은 네, F는 찌르면 P 대신 음표 <laughs> 나와요. 음표가 아니라 음료라고 <laughs> 봤어? 음료가 왜 나오지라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음표였네. 저 송곳니가 그 의미였음. 아, 그렇네? 오늘 그러면은 과몰입 금지 얘기가 나온 김에 과몰입 금지라는 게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음, 약간 웹드, 웹드 보는 것 같은데? 어! 뭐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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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런 장난 하지 마. 뭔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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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뭔데? 이렇게, 이렇게 갑자기 뜬다고?
그런 장난 하지 마.
우와!
누군가와의 입맞춤처럼.
아! 누구야! 뭐야 뭐야 뭐야! 아! 아, 지금 보는 눈이 몇 명인데 뭐 하는 거야?
뭐야?
뭐야? 아!
조별과제로 뭉쳤었던 어제 술집 멤버는 다섯 명.
아, 조별과제 때문에 만난 거야 처음으로?
자, 짠하자.
우리과 인기남 강예준 선배.
아, 잔 갖다 대라고 빨리.
소꿉친구인 자불알 한상민.
아, 소꿉친구, 인기남, 그리고 자기를 좀 불편해하는 남자, 이렇게 세 명이구나.
따대가 뭐냐 교양없게. 키스한 인간이라 핸드폰이 바뀌었다. 이제 학교 어떻게 다니지? 아, 내 핸드폰은? 그 사람이 갖고 있고? 비밀번호 걸어놨나? 아, 사진첩!
헉, 뭐야? 무슨 사진이 있길래? 오타쿠인가?
이젠 어떡하지?
폰에 니노 선데이 캡처 오백 개 정도 있는 거 아니야? 화장 지우기. 자, 마우스를 드래그하여 오일을 발라주세요. 자, 오일을 바릅시다. <laughs> 진짜 별걸 다 시키네. 아니, 내가 남의 얼굴까지 시켜. <laughs> 뭘 잘했다고 이렇게, 에? 스킨까지 발라주고 뭘 잘했다고. <laughs> 이거 뭐야? 광부, 광부 메이크업인가? 아, 이거 왜 이렇게 해보고 싶냐? 한번 해보자. 아, 더스트 파우더. <laughs> 발이, 발이 날. <laughs> 진짜. 립. 아, 립 좀 아쉬운데? 왜 립을 이걸로 발랐어야 했던 거지? 립만 쿨 톤이잖아! 왕년에 슈게임 좀 치셨나봐요.
저 세 사람 중에 내 키스 상대가 있다.
에프쓰리의 등장. Almost Paradise.
선배, 나 왜 그렇게 피해요?
아! 좋아하니까.
선...
좋아하는 거라고. 좋아하는 거라고 바보야.
너 싫어해서 그런 거 아니야.
거짓말하지 마!
거짓말이야.
어? <laughs> 분위기 진짜. 뭐하냐 진짜?
선배 고마워. 연우는 힘이 없어서 그런 거 못한대.
아! 얘 미친 거 아니야? 얘 왜 이래? 어? 어?
내 손이 더 큰데?
<laughs> 그냥 이 그룹 파하면 조별과제 망했다.
한상민. 난 찾을 게 있어.
어? 나도 뭐 찾으러 가는데.
어! 잠깐만. 옷에 이거 뭐야? 빨간 거 뭐야?
연우는 못 찾으러 가는데?
뭐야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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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간 자국 뭐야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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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간 자국 뭐야?
그게 그러니까
저 뭐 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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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니만 봄? 하. 에? 오빠 어제 왜 걔랑 있었어? 왜 거짓말해? 죽여버릴 거야. 오.
나 어제 키스했다?
미친. 누구랑?
아, 그걸 누군지 모르겠어.
와.
전화를 해.
아이, 주둥이라도 갖다 박아봐. 그 정도는 해야 생각이 나지 않겠어? 아, 어, 야, 주둥이라도 갖다 박아봐. 그 정도는 해야 생각이 나지 않겠어?
어? 너 뭐하냐? 이 뭐야? 상여자인지 하여자인지 헷갈려. 중여자인가 보지. 아 힘들어. 아 어색해. 아 힘들어. 아 짜증나. 아.
내가 너를 아니야. 어젯밤에 별거 아니야.
아! 짜증. 야! 너 뭐하냐? 야 앉아. 뭐하는 거야?
잃어버린 게 있어서.
폰이겠지. 나한테 있다고. 야 앉으라고. 야 어디가? 대박 사건.
아, 이 사람은 도대체 뭐고?
꽈방으로 오셈. 아 왜 남의 톡 자꾸 다 보고 대답도 제대로 안 해. 그니까! 읽은 표시 뜨잖아.
여보세요? 아, 서리, 서린아, 너 지금 누구한테 전화 건 거야? 나한테 말해주면 안 돼?
누구냐고.
나 연우, 이연우.
거짓말하지 마.
에?
에?
아, 너 이현우 아니잖아.
<laughs>
미... 어디서 자꾸 야, 자꾸 헛소리 짓거릴래? 야!
같이 욕해?
진짜,
<laughs>
진짜 정신을.
네가 폰 바뀌었다는 사람이.
어, 네가 전화한 사람이야.
남친인가 설마?
까?
둘이 썸 타고 있던 사이 아니야?
내가 좋아한다면?
헉?
누구를?
됐다. 비밀번호 정도는 알려줄게.
그냥 둘이 키스하고 화해. 그냥 알려주긴 좀 그렇고 이거 보고 잘 해봐. L O B B L O V V 영인가 설마? L 영 B B? <laughs> 싫어하냐? 연출 뭐야? 연출 뭐야? 짜증나 죽겠. 뭐임? 아니 왜, 왜 따라가? <laughs> 엔딩이야? 자 다시 해. 다시 해. 다시 해. 다시 해. 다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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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.
천육십육. 이제 제대로 알려주는데? 인스타 보면 되잖아. 인스타 보면 누군지. 예준? <laughs> 예준이 누구야? 아, 이 사람이구나. 인기남. 아, 강아지 귀여워. 찌그러진 거 봐. 너무 귀엽다.
선배 맞지? 이런 거 할 사람 선배밖에 없어.
왜 그렇게 생각하는데?
흔적을 남겼다. 귀걸이? 신발? 핸드폰이 바뀌었다. 아, 오케이.
머릿속에서 퍼즐이 맞춰지고 있어.
<laughs> 아니 진짜 퍼즐이냐. 아, 뭐해? 아, 열받아 미치겠다.
결정적인 증거야.
오. <laughs> 증거야. 오. <laughs> 뭘 옹 이러고 있냐고.
너 좋아한 거 맞아. 언제부터인지 모르게 그냥 좋아졌어.
에?
선배가 내 남자친구 해줘.
아, 좋아 죽는데? <laughs> 짜증. 아, 열받아. 아, 미쳐버려. 아, 뭐하냐고 진짜.
뭐해? 뽀뽀. 아, 손 보잖아.
장난이야.
아? <laughs> 실화야? 아니 너무 안 풀린 미스터리가 많은데? 여기서 다른 사람도 볼까? 이거 그냥 자기가 원하는 사람 고르는 거임?
너 누군지 알았다고? 너지? 그러니까 너랑.
맞아. 키스한 거. 나 맞아.
진짜?
나 착각한 거라고. 술 취해서인지 왜인지 잘 모르겠는데 너는 그냥 지켜본 거고.
아, 본 거야? 헉! 뭐야, 둘이 한 게 아니었어?
아니.
아, 뭐야. 서린이의 모든 말들이 거짓 같다. 아니 뭔데? 자, 재하 씨로 가봅시다 이번에.
결정적인 증거야.
<laughs>
아니다 선배. 그냥 나랑 키스 한 번만 해보자. 그럼 내가 기억날 거야.
미친 거 아니야 그냥?
어젯밤에 너랑 키스한 거 나 아니야. 근데 연우야, 우린 어쩌면 이루어질 수 없을지도 몰라. 이연우 너 엠비티아이 이에스에프제이잖아. 난 아이엔티피고 넌 이에스에프제이라 우리 엠비티아이 궁합이 별로 맞지 않거든.
뭔 개 같은 소리야. 나 누군지 알았어.
상민스.
이그 멍충아. 그러게 왜 띄워냐?
멍청아.
너 맞잖아, 키스.
너랑 내가?
이게 결정적인 증거야.
계획대로.
또.
지금 열 시야, 이현우.
맞아. 나 핸드폰 없이 이십 시간밖에 못 버티는.
네가 나한테 어장관리한 죄야.
<laughs> 뭐야? 자, 오늘 이렇게 과몰입 금지 플레이해 보았습니다. 진짜 좀 <laughs> 와, 입맛 버렸다. 히피합시다. 히피합시다. 행복하다면 당신도 해피 히피.